ADHD 치료에 앞서서 ADHD에 가장 많이 쓰이는 약물은 메칠페니데이트라는 중추신경 흥분제입니다. 이 약물은 뇌 속의 도파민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을 흡수하는 것을 막아서 각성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, 보통 부모님들이 이제 공부 잘하는 약으로 오인하시고 일반적인 아이들에게 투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근데 이 작용 기전이 코카인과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오남용될 경우에 계속해서 중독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 신경이 과민해진다거나 불면증, 복통, 구토, 부정맥들이 발견된다는 부작용 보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메칠페니데이트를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, 이 전전두엽을 어떻게 하면 강화해서 아이의 증상을 바르게 잡을 수 있을 것이냐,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전전두엽을 강화하는 뉴로피드백이라는 생기능 자기 조절 장치를 통해서 계속해서 뇌파를 주의력이 강화할 수 있는 훈련을 병행하는 것이 좋고요. 또 이 시청각 통합 운동이라고 해서 이 시각과 청각의 운동 계획을 활용하는 IM 기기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또 전체적인 좌우 두뇌 균형을 강화할 수 있는 닥터 머릴로의 두뇌 균형 운동법을 하는 것이 ADHD를 해소하는 데 가장 훌륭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